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수요일에는 수만나. 아, 오늘도 함께 성경 말씀을 나눠봅시다. 아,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제목은 죄인을 위해 오신 예수님입니다. 혹시 예수님이 좋아요, 이 큐티책 산 친구들 있나요? 이 큐티책 산 친구들은 어쩌면 알 수도 있는데 앞으로 몇 달 동안 누가복음 말씀을 함께 전도사님과 계속 쭉 보게 될 거예요. 아, 오늘 영상 뒤에 질문에 답한 친구들은 임팔라 선물로 준다고 지난주에 예고했죠. 아, 혹시 여러분이 갖고 싶은 동물이 뭐가 있나요? 어, 전도사님한테 말해주면은 그 동물은 언젠가 꼭 등장을 선물로 이제 시키겠습니다. <laughs> 아, 그럼 전도사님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참으로 부족한 저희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 내려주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우리가 가슴 깊이 잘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그것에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그럼 먼저 전도사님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예수께서는 밖으로 나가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라. 그러자 레위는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 예수를 따랐습니다. 레위는 예수를 위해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열었습니다. 많은 세리들과 다른 사람들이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바리새파 사람들과 그들의 율법학자들이 예수의 제자들을 비방했습니다. 당신들은 어찌해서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어울려 먹고 마시는 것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사람에게만 의사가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아멘. 네, 여러분 함께 잘 따라왔나요? 그럼 다시 한번 말씀 읽고 나눕시다. 이 일 후에 예수께서, 예수께서는 밖으로 나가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라. 그러자 레위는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네, 여러분 방금 말씀에서 레위, 레위라는 사람이 나오죠. 레위. 이 레위라는 사람은 사실 여러분이 딱 이 이름을 들었을 때 더 익숙한 이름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 레위는 과연 누구일까요? 여러분 한번 맞춰보십시오. 한번 찍어보십시오. 아, 이게 말씀 중이면 달란트 줬을 텐데. 네.
네, 정답은 마태입니다. 마태. 이 마태복음의 마태, 그 마태 맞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마태. 어, 이 마태의 직업은 원래 세리였어요. 세리. 이 세리는 세금을 징수하는 일을 담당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 당시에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세리라는 직업이 굉장히 미움을 받는 직업이었어요. 원래 정해진 세금보다 더 많이 세금을 가져가서 자기가 챙기는 그런 나쁜 일을 하는 세리들도 어, 참 많았고, 또 당시에 이스라엘, 이 이스라엘은 로마라는 엄청나게 힘이 센 나라의 지배를 받던 시절인데, 이 세리는 그 로마의 명령에 따라서 이 로마를 위해서 세금을 걷는 사람이 바로 세리였거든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리가 더 미웠을 거예요. 자신들을 지배하는 나라에 말하자면 앞제비인 거죠. 앞제비. 우리나라로 치면 친일파, 어, 친일파. <laughs> 네, 우리나라 참 친일파 싫어하잖아요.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레위, 이 마태, 이 마태에게 놀라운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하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멀리하고 또 미워하던 이 세리라는 직업을 가진 마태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따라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말을 듣고 세리였던 마태가 자기의 모든 걸 다 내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마치 기다렸다는 것처럼 예수님을 따라가죠. 네, 계속 말씀을 읽겠습니다. 레위는 예수를 위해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열었습니다. 많은 세리들과 다른 사람들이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바리새파 사람들과 그들의, 그들의 율법학자들이 예수의 제자들, 제자들을 비방했습니다. 당신들은 어찌해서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어울려 먹고 마시는 거요? 아, 네. 이 레위, 레위는 마태라고 했죠, 전도사님이. 이 마태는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잔치에서 많은 세리들, 이 마태가 세리였으니까 마태의 동료들도 세리였겠죠. 이 많은 세리들과 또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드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이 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야! 너희 선생님이랑 너희는 왜 그렇게 세리들하고 또 죄인들하고 함께 저렇게 어울려서 밥을 먹고 마시는 거야? 너희들은 부끄럽지도 않나 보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아마 그 식사 자리에는 이 세리들뿐만 아니라 죄인들, 이 죄인들도 함께 있었나 봐요. 이 죄인들은 아마 이스라엘의 율법, 이스라엘의 율법에 따라 죄인으로 여겨졌던 사람들이었겠죠. 다음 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사람에게만 의사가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아멘. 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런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의인을 불러온 게, 불러, 부르러 온 게 아니다. 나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려고 왔다. 의사는 병든 사람에게나 필요한 것이다. 나는 죄인을 위해서 이 땅에 왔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인을 회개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만약에 이 땅에 죄인이 없었더라면 예수님께서는 오지 않으셔도 됐을 거예요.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에게 조롱당하시고 매맞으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이유는 이 땅의 죄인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질문을, 오늘 원래 말미에 질문을 하잖아요. 전도사님이 마지막에. 오늘 질문을 전도사님이 지금 먼저 한번 물어볼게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죄인은 누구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지난주에 깜짝 퀴즈 했죠. 네, 깜짝 퀴즈에서 <laughs> 이 주 연속으로 깜짝 퀴즈는 없을 거라고 어, 이 방심하고 있는 여러분을 위해서 이번 주에도 깜짝 퀴즈를 주겠습니다. 이번 주 미션이 있습니다. 자, 잘 이제 자막으로 나갈 건데 로마서 삼 장 십 절, 그리고 시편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전도서 칠 장 이십 절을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성경책 펴고 금방 읽을 거예요. 그리고 읽은 친구는, 어, 전도사님이 방금 말한 것 중에서 로마서 삼 장 십 절 말씀을 적어서 보내주십시오. 이 마지막에 답 보내주실 때 함께 보내주십시오. 보내주는 친구에게는 마이쭈, 어, 여러분에게 기프티콘 보내줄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죄인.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죄인인 우리는 의롭다고 여겨져요. 우리가 실제로 의로운 게 아니고 의롭다고 여겨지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네, 그럼 잠시 영상을 멈추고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다 읽었나요? 잘했습니다. 오늘 질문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죄인은 누구일까요? 입니다. 네, 오늘 질문이 꽤 어렵죠. 네, 전도사님이 어, 수만나 영상 중에 좀 힌트를 좀 주기도 했고, 네, 말씀 읽어보라 그랬죠. 거기 그게 힌트입니다. 그리고 또 수만나 영상을 잘 들었으면 맞출 수도 있는데, 네, 여러분 아마 틀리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틀리는 친구가 많을 건데 틀려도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그냥 보내주면 돼요. 아, 질문에 답해주는 친구에게는 임팔라, 임팔라 선물로 주겠습니다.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고 그 죄인들을 회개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 이 땅에 선한 사람, 의로운 사람 한 명도 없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참으로 죄인인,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마다 주님 의롭다고 여겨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구원해 주시는 줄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 은혜를 일방적으로 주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것임을 우리가 믿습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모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주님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 이번 주 수요일 우, 수요일의 시간 어때요? 주일까지 기다리긴 힘들어.